명문가 광주이씨 광이의 2020년 경자년 7월 소식입니다.
대종회는 7월 11일 성남 둔촌 선생재실에서 코로나19로 인한 참여 인원을 최소화시킨 10개 지파 도유사님만을 모시고 둔촌 선조님의 제693주기 생신제를 거행하였다. 대종회는 지난 7월 1일 임원회의를 대종회 회의실에서 개최하였다. 광릉부원군파 종회에서는 7월 7일 종회 광릉제에서 용두 대종회 상임부도사와 종봉 전국청장년연합회장의 선임 고유제가 있었다. 광릉부원군파 종회는 7월 22일 광릉부원군 525주기 불천위제를 봉행하였다. 제례에는 코로나19와 우중에도 불구하고 대종회 억제도유사님을 비롯한 10개 지파 도유사와 집행부 유사 그리고 지파내 소종회 회장 등 많은 종인들이 참석하였다. 2020년 7월 11일 둔촌 선조님 생신제에 광릉부원군파 종인 중 특별장학생 및 모범종인 그리고 효열인에 대한 시상식이 광릉부원군 불천위 제례 전에 앞서 표창장과 포상금을 전달하였다. 전국 청장년연합회는 지난 7월 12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미루어 오던 1, 2차 정기총회를 대전 해주목사공종회 회관 회의실에서 개최하였다. 통제사공종회는 7월 10일 경기도 하남시 소재 부조묘에서 종회장을 비롯한 본 방송 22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후 5시 경무공 휘 우황 선조님의 불천위 제사를 봉행하였다.
충의공종회는 2020년 7월 17일 강동구 명일동 4층 회의실에서 충의공 임시임원회의를 개최하였다. 병대 도의사의 갑작스런 별세로 귀하에 의해 광천부원군파종회 종성 부도의사를 도의사 직무대행으로 선임하였다. 광천부원군파 제23대손 황수현종은 지난 2020년 7월 10일 서울시 송파구의회 제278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26명 의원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모든 의원을 후보자로 해 정견 발표 없이 무기명 투표로 의장을 선출하는 선거를 실시해 송파구 제8대 의회 의장에 당선되었다. 광원분파종회는 2020년 7월 30일 임시임원회의를 개최하여 용식 부도의사를 도의사 직무대행으로 선임하였다. 7월 3일 광원분파종회 11대 도의사인 병대 도의사께서 숙환으로 별세하셨다. 병대 도의사께서는 충의공종회 도의사와 광원군파종회 도의사를 겸임해 오셨으며 그동안 종회와 종친 간의 화목을 최우선의 과제로 삼고 많은 노력을 해 오셨다. 지난 7월 5일 관찰사공총회 신임 집행부 구성과 한족종 후손들과 감호당 후손들이 모임인 숭조회 발족에 따른 고유제 행사를 가졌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정부 질병관리본부의 내용을 편집하여 대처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미래 사회는 초지능, 초연결, 초실감이 구현되는 4차 산업혁명과 함께 정신 및 감성 영역의 휴머니즘이 강화되는 뉴 르네상스 시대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우리는 어떻게 변할까요? 신인류 시대는 첫째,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고 철학과 사고가 크게 변화한다. 둘째, 언택트 기술과 서비스가 급부상한다. 셋째, 세계화 질서의 변화가 코로나가 만든 미래 변화 예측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5G 시대, 우리 종회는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빅데이터 분석을 하였습니다. 명문가 광주이씨의 가장 문제는 첫째, 광주이씨의 정체성 확립, 둘째, 의사소통의 절실함, 셋째, 보학교육, 인성교육의 필요성입니다.
우리는 충절과 효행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광주이씨 종인입니다. 우리 광주이씨는 동방의 갑족으로 선조님들로부터 이어받은 찬란한 역사와 전통을 물려받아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한 핏줄의 인연으로 모인 백대지친의 정을 나누며 화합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길 모두 기원합니다. 화합하는 결에 광이여 영원토록 길이 빛날지어라. 감사합니다.